또 얘 어디로 가노?
No 달라.
No 달랏.
야, 얘, 너 이래 멍청하네. 어, 보다 보다 처음 보네.
와, 근데
냥냥 니 선바이 여보세요. 걔, 걔 사진 찍어 놓으세요. 걔 안 되겠어. 걔 사진 찍어 놓. 걔 지금 뭐 핑계 대고 딴 헛소리 하는데 사진 찍어 놓으세요.
공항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제 공항 가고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앙 그리그리 투어.
<laughs> 아니, 안 그리.
<laughs>
네, 좀 뒤에 이렇게 오면 뭔가 얼굴이 좀 작아 보이고.
네. 얼굴이 안 보일수록 이제.
<laughs> 우리 구독자가 이제 좀 늘었어.
<laughs> 아.
오십오 명. 지금 현재 기준으로 오십오 명이거든요. 감사합니다.
<laughs> 아, 그, 그런 말 여기서 하지 마.
감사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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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자, 이렇게 공항에 도착했습니다. 네, 티켓팅을 할 거고, 어, 오늘 비행기가 좀 연착이 됐어요. 그래서 좀 늦게 도착할 것 같아요. 한 삼십 분 정도 연착이 됐는데, 이따가 베트남 가서 보시죠. 긴장된다. 왜, 왜, 너무 어색한가?
<laughs> 너무 어색해.
아, 어색.
어? 이속 버프 있다. 우리 한국 사람한테는 저거 지금 무빙 워크 있잖아요.
저 리소코프라고 해?
그쵸? 저기서 가만히 있는 사람 없잖아요.
어,
다 걷잖아요. 있어요?
음.
어, 이걸로 하면 편하네.
일행 추가 여권 젠식.
어, 그죠, 그죠.
너, 너.
이렇게 하면. 아, 형, 손을 그 겹칠 필요는 없지.
아, 좀 그렇긴 한데.
아, <laughs> 진짜.
아, 나도, 아, 손 닦, 손 닦아야 되는데.
아, 나 순간 몰랐네. 아. <laughs>
어, 자리가 이렇게밖에 안 되는데? 선택 가능한다는데?
어, 그래서 그래요. 뭐 수화물 없으니까 그냥 이걸로 하니까 훨씬 편하다. 가볼까요?
지금 이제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는데요. 비행기가 연착이 돼서 한 삼십오 분 후에 출국을 합니다. 요번 베트남 여행은 저번이랑 다르게 조금 여러 지역을 가려고 합니다. 전에는 호치민만 주로 갔는데 요번에는 호치민, 달랏, 나짱, 그 다음에 다낭까지 해서 어, 베트남의 거의 반 정도를 횡단하려고 하고 있어요. 어, 저번 영상과 다르게 요번 영상에는 정보와 재미를 동시에 잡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왜 그 끄덕거려? 호감 아니라는데?
아. <laughs> 우리 이제 출발합시다.
네, 사칠공삼 편입니다. 협조 감사합니다.
네. 갑니다.
어.
네, 도착했습니다.
네, 그랍, 예, 그랍을 잡고 이제 호텔로 가려고 해요.
와, 공기가 바로 더워지는 게 느껴진다.
이게, 이게 탈까?
그냥 바로 타죠?
어.
짐은 그냥 넣고. 으차. 어, 이제 다 도착한 것 같은데? 여긴가? 여기 아니에요? 아, 응, 응.
어, 여기, 여기, 여기가 까만.
어, 그러네. 바로 옆이네. 잠깐만.
아, 여기 보면 로즈, 로즈랜드 컵 호텔 왔고요.
네. 로즈랜드 호텔.
어, 여기가 삼성급이고 어차피 잠 몇 시간 안 자는데, 아, 체크인하고 자려고요. 여기 좀 장점이 뭐냐면 아침 식사가 전에 먹었던 데보다는 조금 더 잘 나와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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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no, eight zero two.
예. A zero two.
예, sorry.
어, 잠깐만.
잠깐만.
<laughs> 내일 여섯 시에 일어나야 되니까 네 시간도 못 자겠다, 그죠?
그렇게. 아니 근데 그렇긴 한데
두 시간 십 분. 여기가 저희가 컨디션이 오, 좋다. 티비도 하나 있고 거울이랑 에어컨. 그 다음에 오, 이거 여기는 뭐 욕탕 어느 무슨 소리예요?
전화 받아.
아니 전화기가 왜 여기 있어요?
줘.
응.
Hello.
<laughs> 여기 왜 전화기가 있어? 자, 그러면 여기서 하루 자겠습니다. 안녕.
아니 오늘 아침 정말 일찍 일어났는데 달랏에 지금 가려고 합니다. 아침 여덟 시 반 비행기예요. 밥 먹고 바로 출발하겠습니다.
왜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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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해요?
고고고 재미없어. 고고고 뭐 고고고 어쩌라고.
<laughs> 난 그거 좋은데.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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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한번 해줘요.
고고고.
아 진짜.
이게 이십, 삼십 점 이상은.
와, 냄, 냄새가 너무 좋다.
삼성급 호텔인데
오, 잘 나온다.
응. 가격
어때요?
로즈랜드 퍼프 호텔 같은 경우는 식사, 아침 식사가 좋아요. 여자친구가 맨날 이런 걸 해줘. 그럼 너 어떡할래?
여자친구가 이걸 맨날 해준다고요?
응.
감사하죠. 어, 진짜 맛있어요. 음. 진짜 맛있어요.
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고기가 꽉꽉 차 있어.
음. 헤이, 카페수다? 카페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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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페수다.
<laughs> 야, 카메라는 나만 나오는데.
음. 아, 아침부터.
진짜 커피?
어, 카페소다. 와, 이거 엄청 달다.
그거보다 진해.
네, 진하다. 그리고 양도 많은데요?
어디 가십니까?
아, 똥 싸.
네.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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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
<laughs> 어? 저기 지금 바, 불 들어오는데?
아, 이거 불, 이거, 아, 안 껐네.
아.
아.
어? 다 챙겼죠? 여권이랑 막. 아, 이거 맞아요?
야, 아우로라기지. 어.
아하.
Come on.
가만.
아, 나, 내 거는 여기 있다. 진짜.
<laughs>
자, 지금 공항에 가고 있습니다. 지금 아침 시간이긴 한데 차가 안 밀리는 것 같아요. 그냥 한 시간 전까지 공항에 들어가서 국내선을 타고 달랏에 갑니다.
Go go go.
Go go go.
<laughs> 우리 시간이 지금 일곱 시 십일 분. 오늘 타임 어택 아니죠?
어.
오케이. 가봅시다. Airport, airport please.
아니, 안 돼요. 지금 벌써 도착해도 도착했지만
Airline please. 어.
Airport를 좀 가자고 했는데 택시기사가 이제 영어가 안 되니까 딴 데를 간 거예요. 그랍에 국내선 비행기 타자고 요청을 했었는데 국내선이 아니고 아마 배 타는데 거기를 지금 가고 있었던 것 같아요.
내비가 지도를 자동으로 잡지 않아요?
음. 아, 맞지, 맞지. 근데 그냥 여행의 변수가 너무 많다.
내비 안 보고 가더라고요. Airport?
Airport, 야, 어, airport.
Yeah. 호치민 airport.
야, 천천히, 천천히 해. 화낼 필요 없어.
호치민 airport.
또 얘 어디로 가노?
No 달라. No 달라.
No 달랏.
야, 얘, 너 이래 멍청하네. 어, 보다 보다 처음 보네.
아니, 아니, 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Đi Đà Lạt con ơi.
예. Airport, domestic. 야, 달랏, 야.
Đi Đà Lạt.
와, 내, 내 살다 살다 이래 멍청한 애 처음 본다. 농담 아니고.
아, 참. 하이. 냥냥 니 선바이. 여보세요. 걔, 걔 사진 찍어 놓으세요. 걔 안 되겠어. 걔 사진 찍어 놓. 걔 지금 뭐 핑계 대고 다른 헛소리 하는데 사진 찍어 놓으세요. 그거 신고하면 일단 신고 사진 찍으면 얘가 이제 아 이게 좀 심각하구나 알아.
형님, 우리 미... 어.
그러니까 일단 사진 찍으세요.
아, 알겠습니다. 일단 형님, 좀 이따
알겠습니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예.
통화하겠습니다.
뭘 드랍이야, 지금 가게.
그러니까 정신 차리게.
아직 삼십 분 남았어.
아, 알았어, 형님.
형 빨리 움직여야 돼요. 시간 지금 이십이 분이에요.
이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.
예?
다른 데, 다른 쪽, 저쪽으로 가야 돼.
응.
여기 못 들어가. 여기 나오는 데인가 봐.
아, 저, 절로? 진짜 아슬아슬하게 탈 수 있다. 아, 여기, 여기, 여기.
비, 뭐, 비엣젯.
Please.
Uh, nine forty.
와, 탔어.
됐, 됐어?
오케이. Thank, thank you. Nine forty?
아, nine forty면은 아홉 시 사십 분이요?
이거. 어.
아, 만들어 놨다 안 하더라, 양반아.
와, 와, 이게 또 이래 됩니까?
그, 꿈이 봐라.
와.
여덟 시 반 비행기였어요. 근데 딱 왔는데 또 비행기가 연착인 거야. 근데 그게 한 시간 십 분 연착이어서 다행히 비행기표 안 날리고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
아, 진짜 열심히 뛰었다.
이제는 이런 게 너무 하도 많으니까 놀랍지도 않잖아.
어.
운전을 해서 달랏을 가려고 하는 거야.
<laughs>
아, 이제 달랏을 가려고 합니다. 저도 달랏은 처음 가보는 데인데 해발이 조금 높은 곳이라고 해요. 천오백 미터? 해발이 높다 보니까 좀 기후가 선선하다고 하고, 또 밤 되면 어, 좀 가디건이나 이렇게 두꺼운 옷을 입어야 되는 베트남과 다른 온도 차이를 느낄 수 있다고 하네요. 어, 비행기표를 다시 끊어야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연착이 꼭 나쁜 것만은 아닌 것 같아요.
와, 와, 게이트 또 바뀌었어?
바뀌었어.
아,
Excuse me, I'm going to Dalat. So twelve? 아,
Upstairs? 아, 오케이. 어, 그냥 긴장 풀고 있었는데 긴장 놓치면 안 되겠다.
뭐 시, 시간 연착 때 게이트 바뀌어.
<laughs>
지금 타기 한 이십 분 전인데 게이트가 바뀌었어요.
지금 시간이 아홉 시 십구 분.
어, 아홉 시 사십 분 비행기인데
원래는 여덟 시 삼십오 분.
안내 방송 없었으면 저기서 마냥 기다렸다가 놓칠 뻔했어.
<laughs> 어. 어, 와. 아, 재밌다. 아, 나 진짜 이, 이렇게 상황이 계속 바뀌는 게 너무 스릴 넘쳐요, 형.
<laughs> 아, 나 이해가.
이거 이러다가 진짜 잘못할 수도 있잖아. 자, 십이 번 게이트 도착했습니다. 이제 탈 수 있겠지? <laughs> 잠깐만.
야, 비상구석. 다리, 야, 이거 봐봐. 다리를 쭉 뻗어도 안 돼.
<laughs>